들어오시게나. 안녕. Happy birthday, 엑시. 여러분, 끝나지 않은 생일 파티. 네, 일단 너무 늦은 시간에 브이라이브를 켜서 미안해요. 오늘 꼭 브이라이브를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요렇게밖에 나지 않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 어머 어머 어머. 안경 알이 빠졌네? 시작하자마자 엑시를, 엑시해버렸네? 어떡하지? 어떡하죠, 여러분? 그럼 끼우면 되지 뭐. 이렇게. 응. Happy birthday! Every day is my birthday party. 안경은 그냥 요렇게 해주는 걸로 하고. 어떡해요, 여러분? 파이널 무대 잘 보셨나요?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네. 나는 뭐 무엇보다 우정들이 그냥 좋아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었기 때문에 우정들이 좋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일단 어쨌든 두 번째 세계가 모두 끝이 났어요. 정말 더운 퀸덤 끝나고 거의 바로 했으니까 정말 더웠던 계절부터 추워진 지금까지 어, 두 번째 세계에서 살았었는데 또 이렇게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시간들이 또 이렇게 또 끝이 나네요. 어쨌든 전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 무대하면서 딱히 긴장되지도 않았고 그냥 너무 후련했다. 준우승 축하해. 고마워. 사실 진짜 준우승도 기대를 안 했었어가지고 그냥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감사했고 그냥 모든 게 다 좋았습니다.
항상 경쟁하는 듯. 그러니깐요. 어쩌다 보니 제가 연습생 때부터 언프리티부터 시작해서 퀸덤에서 두 번째 세계까지 계속 서바이벌 하고 있는데, 일단 여기서 제가 선언을 하자면 이제 두 번 다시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laughs> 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매 순간 서바이벌 프로그램 할 때마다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더 여기서 뭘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사실 그냥 인생 자체가 여러분 경쟁이잖아요. 저는 그걸로도 충분히 잘 싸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물론 얻어가는 것들이 너무 많지만 이제 더는, 더는, 더는 no. 최선을 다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최선을 다하는 게 저의 성향이라 어쩔 수 없나 봐요. 근데 이게 또 너무 신기한 게 사실 Birthday Party라는 곡이 이제 가사를 제가 썼거든요. 곡은 라이언 존 오빠가 주셨고 가사를 제가 Birthday Party로 아예 새롭게 주제를 정해서 썼는데 사실 제 생일이랑 맞물릴 거를 전혀 생각을 안 하고 나는 그 전에 써놓은 거였어가지고 좀 신기했어. 또 이게 글로벌 투표 음원이 떴을 때가 또 내 생일이었고, 사실 생일은 뭐 끝났지만 원래 한 달 내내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되게 의미가 나한테 있었고 여러모로 너무 좋았습니다. 쇼미는 절대 안 나가죠. 쇼미는 절대 안 나갑니다. 오늘 수빈이랑 은서 응원 왔는데 어땠냐고? 사실 저는 멤버도 오는지 몰랐거든요. 당일날, 오늘 알았어요. 오늘, 오늘 그 리허설 하고 멤버들 온다고 해서 누구 오는지도 몰랐는데 이렇게 갑자기 대기실에 있는데 수빈이랑 은서가 와줘가지고 너무 든든했죠. 너무 반갑고, 저는 두세 개 하면서 진짜 멤버들의 빈자리를 엄청 크게 느꼈거든요. 또 이게 그냥 일반 예능 프로그램이 아닌 서바이벌이다 보니까 되게 외롭기도 하고 혼자서 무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아직 익숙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움이 컸는데 뭔가 되게 어, 사실 엄청 자주 보는데도 막 멀리 떨어져 있다가 오랜만에 보는 가족처럼 든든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마음속에 일 등. 그럼요. 나는 우정들 마음속에 일 등이면 돼.
생일 당일날 썰? 생일날 근데 저 진짜 뭘 안 했어. 생일 그 전날 이제 열두 시 되는 그날도 집에서 혼자 위스키 먹고 잤어요. 왜냐면 그 다음날 이제 아침부터 언, 언, 언니 결혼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가족들도 챙겨야 되고 해서 뭘 못했어. 그리고 결혼식 끝나고 나서 이제 생카 돌고 그러고 나서 또 집에 바로 왔어. 왜냐면 다음날 또 이제 리허설도 있었고 그렇다 보니까 두세 개 이제 파이널 준비를 했었어야 돼서 뭘 하지를 못했어요. 그치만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왜냐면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은 축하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마음이 따뜻했어요. 대만 팬분이 주신 꽃 잘 받았나요? 그럼요. 해외 우정들이 주신 선물도 잘 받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생카나 뭐 이런 걸 다, 다 갔지만 해외에서도 생카랑 이런 거 열렸던, 열렸다는 거 저도 다 알거든요. 그래서 해외 우정분들이 이걸 알아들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직접 가지는 못했지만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 전합니다. 谢谢 와이니, 와이니 판스만. 멤버 중에 누가 제일 먼저 축하한다고 했냐고? 누가 먼저 했더라? 은서인 것 같아요. 은서 먼저 카톡이 왔었던 것 같아요. 다영이 커피차, 하, 다영이 커피차도 <laughs> 사실 서프라이즈는 아니었어. 한 달 전부터 다영이가 약간 생색을 냈었어가지고 <laughs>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막 엄청 막 놀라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너무 고마웠죠. 진짜 얼마나 힘이 되는데 그게. 커피가 그래서 코자미 스티커도 봤지. 근데 보통 커피차 할 때 그 영상 그 트는 거 있잖아요. 보통은 이제 주인공인 사람 걸 틀지 않나? <laughs> 근데 쪼꼬미 영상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다영 그것, 그것 또한 다영이 다웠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너무 행복했어. 후련했어. 더 바랄 게 없어.
휴. 지금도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고 있어요. 너무 멋있었다고, 축하한다고. 행복하게 잠들 수 있을 것 같네요. 내일 스케줄? 내일 스케줄 있어요. 미팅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아까 이제 제가 준우승자로서 소감을 너무 길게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못다한 말들을 하자면, 일단 우리 스타쉽 임직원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저 하나 이렇게 무대 만들어주시려고 다 너무 고생하셨기 때문에 스타쉽 임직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뭐 우정 팬분들은 당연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가족들도 너무너무 고맙고, 또, 어, 또 이제 우리 헤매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팀 매 무대마다 정말 너무 예쁘게 저를 만들어주셨잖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안무팀 미연쌤을 비롯한 우리 안무팀 분들이 또 너무나 애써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리고, 또 너무 많아. 그리고 두세 개 보이스 리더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두세 개 제작진분들을 비롯한 제이티비씨 식구들. 제이티비씨랑 저는 인연이 깊나 봐요. <laughs> 그래서 다 너무 감사했다는 말 다시 한번 전합니다. 홍콩 선물은 받았나요? 그럼요. 고마워. Thank you. 커플 반지? 아, 별이 언니랑 커플 반지? 그거 다 먹었지.
아, 그리고 birthday party 좋은 곡 주신 라이언전 오빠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걸 보실지 모르겠지만. 양갈래 누구 아이디어냐고? 양갈래는 그냥 헤어 선생님이랑 얘기를 하다가 머리 뭐 하는 게 좋을까요? 그래서 어, 이거 이거 어때 했는데 또 내가 우정들 알겠지만 나 진짜 잘 안 하잖아. 그럼 나는 딱 항상 기본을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생머리, 뭐 C컬, 웨이브 항상 요 정도만 했었는데 아니면 아예 묶거나. 근데 그냥 흔쾌히 그냥 어, 좋아요 그냥 했어요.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약간 기본적인 좀 무대 바이브가 좀 큐티함이 들어갔었어야 돼가지고 좀 힘들긴 했어. 내가 막 귀여운 걸 막 원래 귀여운 사람인 건 아는데 무대에서 귀여운 걸 많이 하질 않았으니까 데뷔 초 때 빼고는 열심히 했어요. 좀 귀여웠나요, 여러분? 귀여웠으면 좋겠다. 노래가 근데 너무 좋죠? Yeah, it's my birthday. twenty-four seven three six five five. Yeah. 음원이 언제 나오나? 내일 나오나? 음원을 끝까지 들으면 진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거 엑시랑 찰떡. 언니 가까이 오면 제 심장 터져요. 그럼 더, 더 가까이 가야겠다. 오늘 너 생일이라고? 생일 축하해.
뒤에 책 뭐냐고? 책? 이건 당신의 향수라는 이게 만화책이에요. 이것도 우정이 준 거야. 근데 심심할 때 읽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시집. 만약 우리의 시 속에 아침이 오지 않는다면. 이거 시집 너무 좋아요. 시집. 그리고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어떤 물질의 사랑. 오늘 Blood Moon 보면서 무슨 소원 빌었냐고? 그냥 오늘 무대 잘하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방 속에 나의 공간은 난 다 보여주지 않아. 우정이 고른 책들, 우정이 준 책들만 읽다기, 읽는다기보단 저도 서점 가는 거 되게 좋아하고 서점에서도 책 읽기도 하고 가면 직접 사긴 하는데 우정분들이 제가 책을 좋아하는 거 아니까 너무 많이 선물을 해주셔. 그래서 그거를 지금 다 읽기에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우정들이 또 조-, 좋은 책들을 이렇게 선물을 해주니까 저도 감사한 마음으로 너무 잘 읽고 있어. 지금까지 두세 개 노래 중에 제일 애착가는 노래? 하, 진짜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나는 내 자작곡 웨이브가 내 거니까 그냥 제일 마음이 가지 않나 싶어요. 언니 앞으로 활동 계획? 활동 계획은 뭐 늘 그렇듯 저는 주어진 일에 감사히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여전히 앞으로도. 출근 중이라고 지금? 지금 몇 시인데 출근을 해? 아무튼 화이팅.
케이크 먹었냐고? 나 생각해보니까 케이크를 안 먹었어. 그냥 불기만 했어. 뭔가 케이크를 딱히 먹고 싶지 않았나 봐요. 수상소감 준비한 거냐고? <laughs> 전혀. 나는 오늘 우승할 거란 생각을 정말 단 일도 안 했기 때문에 무슨 혹시 혹시나 우승하면 무슨 말 해야 되지라는 거를 자체를 생각을 안 했어요. 그냥 생각나는 말을 뱉었을 뿐. 오늘 쓰는 마이크 너무 예쁘죠? 우정분들이 선물해주신 건데 저도 너무 어, 뭐랄까 되게 행복했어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마이크니까. 미역국은 먹었어. 미역국은 엄마가 보내줘가지고 미역국은 먹었어요. 언니, 언니 결혼식 소감 어떠냐고? 근데 나는 생각보다 막 멤버들도 그렇고 주변 지인들이 엄청 울, 울 거라고 해서 그럴까 했는데 나 진짜 아무렇지도 않던데? 내가 이상한 건가? 아 근데 울컥하긴 했어. 울컥하기도 했고 기분이 이상하기도 했는데 막, 어, 막, 막 내가 평소에 막 눈물이 많잖아요. 근데 눈물은 안 났어. 그냥, 그냥, 그냥 행복해 보인다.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 뭔가 나의 측근, 막 진짜 친한 친구나 뭐 가족, 완전 측근 가족이 결혼을 한 적이 아직 없어요. 그래서 뭔가 아직까지 나한테 그게 없나 봐. 감흥이란, 뭔가 감흥이라고 해야 되나? 좀 무딘가 봐요. 아직까지. 나는 오히려 그래서 우리 멤버들이 결혼을 하거나 친한 친구가 결혼을 하면 오히려 엄청 울 것 같아. 그러니까 실감이 안 나는 건가? 그것도 좀 있는 것 같아. 아직까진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 뭔가 조카가 생기면 좀 실감이 나려나?
케이스 보여달라고? 핸드폰 케이스? 핸드폰 케이스네요. 이 안에는 사진인데 이거 제가 소품샵에서 오백 원 주고 샀어요. 예쁘죠? 네, 이거 아이폰 십사예요. 손톱 예쁘다고? 이거 가짜 손톱이야. 이제 다 뗄 거야, 브이앱 끝나면. 내일 티비예요. 포토북 봤지? 너무 예쁘던데? 너무 잘 나왔던데 다? 배고프진 않냐고? 아, 배 하나도 안 고파. 저녁을 안 먹었거든요? 아까 샵 갔을 때 그냥 간단하게 먹고 그 뒤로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도 뭔가 기가 빨려서 그런가? 뭔가 배가 고프진 않아요. 브이앱 사라지면 어디서 보냐고? 뭐, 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파이널 무대는 오히려 안 떨렸, 안 떨렸어, 생각보다. 좀 재밌었어요. 저는 그냥 오히려 관객이 있어서 더 신났었나? 좀 재밌었어요. <clears throat> 십오야 재밌었어요. 십오야 재밌었어요. 앞으로 방송될 십오야도 재밌을 거예요. 옷 뒤집어 입은 게 아니라 원래 디자인이래요. 샵 쌤들이 선물해주신 옷입니다.
아, 탑구 포토카드 그거 이제 회사 우주소녀팀 이제 저희 팬매, 팬매님들이 만들어주신 건데 나 아직도 갖고 있어. 여름이 거야. 그 시부야에서 잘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요렇게 직접 탑구를 해주셨어요. 이쁘죠? 나 피곤해 보여? <laughs> 피곤하긴 해. 어쩔 수 없어. 아침부터 일했기 때문에. 한국 지금 몇 시냐고요? 한국은 두 시 사 분입니다. 새벽. 그러면 음, 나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조만간 다시 브이라이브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그동안 두세 개를 응원해준 우리 우정들에게 다시 한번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면서 어, 오늘 저는 아주 행복하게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정들도 푹 쉬고 이제 또 내일 또 출근을 하거나 뭐 일을 해야 되거나 학교를 가야 되는 우정들이 있을 거니까 우리 또 만납시다. 안녕! 빠이빠이. 고마워. 굿밤.